최근 화제가 된 사진, 고깃집 메뉴판에 채소와 동치미, 심지어 불판 교체까지 금액이 적혀 있습니다. 대부분의 식당에서 보통 무료로 제공하는 추가 반찬과 불판 교체. 그런데 불판 교체 비용까지 유료라는 점에 소비자들의 반응은 나뉘었습니다. 해당 식당은 소비자에게 선택적 서비스를 제공하는 대신 낮은 금액을 제시하려는 취지였다고 하는데요.
불판 간다는 것도 사람 인건비가 들고 또 이걸 청소해야 되는 그런 비용도 들고 그다음에 거기에 따른 뭐 서비스를 받은 만큼 내는 게 맞습니다.
불판 교체 비용 외에도 예상치 못한 비용으로 화제가 된 곳이 있습니다. 서울 도심에 위치한 주상복합 아파트. 상가와 아파트 주민이 함께 사용하는 엘리베이터. 매일 상점에 많은 짐을 싣고 내린다고요? 자, 한 택배기사가 짐을 싣고 엘리베이터에 오릅니다. 그러더니 버스를 타듯 카드를 찍는데요. 바로 엘리베이터 사용료를 지불하는 것.
카드를 안 찍으면 CCTV를 보면서 여기 출입문을 안 닫혀지는 게 해가지고 엘리베이터를 사용할 수 없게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지 않고서는 배달을 할 수 없는 상황. 요금 부담도 만만치 않다고 합니다.
이게 한 번 사용하는데 한 500원씩 드는데 한 번 이용할 때는 작은 금액 같지만 이게 한 달 모아지면 그런 한 10만 원 정도 되거든요. 개인적으로 참 부담이 많이 되고 불편한 점이 참 많습니다.
택배기사뿐만 아니라 입주 상인과 아파트 주민들까지도 요금을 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용료를 내야 할까요?
엘리베이터는 68년도에 지었대요. 그게 됐다고 그러니까 그냥 오래된 거예요, 이게. 짐을 많이 실으니까. 자꾸만 고장나고 수리비가 많이 들어가니까.
그러나 비용을 걷는 명확한 기준도 없다는데요.
일시적으로 특별하게 엘리베이터를 사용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도 엘리베이터 사용료라고 해서 부과할 수는 있다고 보여집니다. 다만 이제 이용자들한테 명확하게 고지함으로 인해서 분쟁을 사전에 차단할 수 있는 게 하나 방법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논란을 부른 황당 비용은 해외에도 있었습니다. 남태평양의 아름다운 섬 사모아. 그런데 이곳에 아름답지 않은 비용이 있습니다. 공항에서 꼭 거쳐야 하는 곳이 있다고요? 남성이 수화물 무게를 재는 곳에 직접 오릅니다. 바로 몸무게를 재기 위함인데요.
Knowledge that the aeroplane runs by weight and not by seats, it makes it a lot easier for them to understand.
승객의 몸무게와 짐의 무게를 합산해 탑승권 가격을 측정한 것. 승객들은 꺼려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An airline, it's a business and they've got to make money, and if that's the way airlines work, then.
모두를 놀라게 하는 황당 비용은 또 있습니다. 숨 쉴 때도 돈을 내는 곳이 있다고요? 베네수엘라의 국제공항, 승객들에게 일명 호흡세를 걷는다고 합니다.
Yo creo que es el único país en el mundo que cobra ese impuesto. Yo he estado en varios aeropuertos en el mundo y es el único.
Insólito. Insólito. O sea, no hay otra palabra, de verdad es algo que no entra en ningún canon. No se había visto nunca, pues. ¿Qué te puedo decir?
공항 측은 공기 정화를 위한 비용이라고 밝혔는데요. 더 나은 질의 공기를 승객에게 제공하겠다는 이유였습니다. 미국 뉴저지주에선 비가 올 때마다 돈을 걷는다고요. 바로 폭우세로 19년도부터 시행되었다고 합니다. 현지 주민의 이야기를 들어보았는데요.
건물 부지마다 오염의 물질이 너무 많고 또 빗물과 함께 하천으로 흘러들어가는 그 수질 때문에 그걸 오염시키는데 개선을 하고자 한다 해서 돈을 걷어들인다고 하고 있어요.
내리는 비에도 비용을 지불해야 하는 상황, 주민들의 반발에도 3년째 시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반대로 황당한 이유로 비용을 할인해주는 곳도 있습니다. 인도의 한 기차역, 열심히 스쿼트를 하는 남성. 그렇게 운동을 마친 남자가 받은 것은 다름 아닌 무료 기차표. 180초 안에 스쿼트 30개를 하면 탑승권을 받을 수 있다고요. 비만율이 증가하자 시민들의 건강 장려를 위한 정책이랍니다. 최근 코로나19로 배달음식 주문이 늘어나면서 없었던 비용이 새로 생겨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바로 식당에서 음식을 포장할 때 포장비까지 지불해야 된다는 건데요. 자, 포장비를 받아야 하는 상인들의 입장은 어떨지 식당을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 이곳은 음식을 포장하는 손님에게 1,000원을 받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이 포장비를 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저희가 백반집이라 용기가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1,000원이에요.
손님들이 부담을 느끼진 않을까 걱정은 되지만 달리 방법이 없다고요. 갑자기 내게 된 비용, 손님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포장비를 또 따로 받으니까 좀 당황스럽긴 한데 만약에 다른 음식점도 다 포장비를 받는다고 생각하면은 좀 무덤덤해질 것 같아요.
이런 비용 책정은 논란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충분한 시행 절차가 중요하다고요.
우리가 환경을 보호한다고 해도 어떻게 하면은 소비자들이 잘 따라갈 수 있게 좀 단순하게 해주느냐, 요거를 생각해야 되는데 환경에 좋다고 해가지고선 소비자들이 지키기 어려운 너무나 귀찮은 그런 방법들을 도입한다면은 단일성으로 끝날 수밖에 없죠.
소비자를 놀라게 한 황당비용, 합리적이고 장기적인 소비를 위한 충분한 논의가 필요합니다.